아빠 T, T twenty double decker 처음 타는 거야, 리오야. 아빠 봐봐.
아, 아빠 그리고 파라마타 칠. 아빠 bell ring 해고.
Alright, why?
Wake me up, man.
There's a rubbish
<laughs> I thought you were gonna broke down, baby. <laughs> Okay. Ah, look at it. Whoa.
double decker.
Double decker.
Triple decker.
Triple. 오, 조심.
Triple decker bus.
오. 요. 꽉 잡아야, 자, 앞에 꽉 잡아야 돼.
아빠 이거 automatically 간 것처럼 생겼어.
오, 진짜. 와우.
아빠 그리고 이거 automatically 간 것처럼 생겼어.
어. 진짜?
Automatically.
그러게. 우와.
아빠.
어.
아빠
집어넣어. 우와.
No, Vaden would do that, and he lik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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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ou just drag it out to like the last stop.
이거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강리오. 오. 와, 너무 떼. 우와, 이렇게 높네. 뭐야?
왜?
부딪힐 것 같아. 안 부딪혀? 우와.
아빠 버스 lane로 안 완가? 버스 lane은?
어. 저기 버스에, 버스, 버스 라인에 어, 사람들이 어, 있으면 그렇게 지나가도 되는 거야. 와. 우와. 예. 우와.
와, 우와, 리오야, 우와, 사람 없어.
네. 아빠, 근데 이렇게 원래 bus station, 원래 double decker bus bus station 이렇게 생겼어.
어, 어,
그리고 버스가 이렇게 생긴 거야.
진짜? 어, 위에가?
응.
우와. 저기 새들은 왜 저렇게 걸어 다니고 있어?
몰라. Crash 하는 거 아니야?
새들 날아가겠지.
뭐 안 간 거야?
우와.
뭐 안 간 거야?
가겠.
문이가 안 닫아서?
어. 와. 음, 리오 이제 괜찮네. 안, 안, 덥, 안 덥겠네.
어, 그거 stopping 하는 거야?
누가 스톱한다고 눌렀나 봐. 우와.
뭘까? 왜 서로 내리는지?
아니, 형아들 내리잖아, 봐봐, 지금.
응?
형아들 내리지? 우리 집 갈 때 일로도 가잖아, 리버풀에서.
무슨 길이? 아빠 무슨
어? 저기서부터 이렇게 우리 이렇게 쭉 가서 절로 가잖아.
저 알비
저기 알, 알디도 있잖아, 그지?
아빠 우리 집에 가는 길로 가는데?
어, 이거 우리 집에 가는 길이야.
근데 double decker 버스 길이도 있었어 우리?
어.
알디, 케이에프씨.
다 있잖아. 그래.
근데 맥도날드 어딨어?
맥도날드는 더 가야지 있지.
근데 여기 있었잖아.
여기 없어, 맥도날드는.
저번 여기서 나 엄마랑 친구랑 엄마랑 같이 여기서 여기로 간 거 아니야? 여기 완 거 아니야?
여기 왔었지 옛날에. 여기 알디도 있었고 저기 알디도 있고 어 여기 케이에프씨, 여기 케이에프씨도 있고 여기 엄마 세차하는데 차 세차하는 데도 여기 있고 어 그렇잖아. 어 가자 또 가자. 붕붕붕 티웨이 가자.
알지? 뭐 써 있어?
리오랑 아빠랑 같이 탔다. 이야.
I'm in Dominion Public School, guys.
음.
Two, three, I love you.
오, 트럭도 간다. 트럭도 같이 간다 아저씨. 저 아저씨 같이 간다.
우리가 누가 이길까?
아저씨가 더 빨리 가겠지.
왜? 우리가 빨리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저 차 레이싱 하는 거 아니고 저 트럭 레이싱 하는 거야.
트럭보다 우리가 빨리 가잖아, 그지?
어.
됐어.
응.
자, 가다 보면 맥도날드 보일 거야 이제. 저기 보면 맥도날드 있을 거야. 그리고 아빠 여기 보면은 여기 여기 아빠 여기 차, 차 맡기러 가는데 여기 차병원 여기 뉴텍이라고 있어.
응. 응.
뉴텍.
응. 응.
여기가 아빠 차 맡기는 데고. 그리고 오 나무 나무.
이게 무슨 소리야? 저 추야?
어, 어, 자, 저 봐, 여기 맥도날드 저기 있지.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맥도날드. 맥도날드 여기 있지? 맥도날드.
맥도날드.
그지? 맥도날드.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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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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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 차를 저리 건너다니면 안 되는데 위험한데 여기. 그지?
뭐.
위험해요. 괜찮아.
괜찮아, 땡땡.
띠디띵띵 띠리리리리 괜찮아. 땡땡땡 땡땡땡땡땡.
음.
어, 봐봐. 어, 우리 뭐
아빠, 파라타에서 우리가 티 투, 우리가 티 원 타서 그랜빌 가서 티 투로 갈아타서 가면 되잖아.
여기로 가면 우리 집 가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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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로.
어.
여기 가면 우리 집 가는 거야. 여기.
어. 아빠, 근데 파라타에서 티 파이브 있으면 티 파이브 타고 엠슨 가고 그 저기서 파, 파 엠슨 타고 리버풀 갈 수 있고 기초.
응. 응. 리오야, 너 파라마타에서 우리 티 파이브 타고 어 완터스빌 가서 누나 수영하는 데 가서 우리도 수영할까?
응. 응. 어. 아니, 왜?
어?
왜?
우리 덥잖아 오늘.
어야, 어.
그래, 그럼 가, 가서 기차 타고
아빠 T 아빠 근데 T 나 question 있어.
뭐?
T five or T five T one?
너 티 파이브 타도 되고 티 원 타도 되고 가서 타면 되잖아.
두 개, 두 개 있어. 웬트워스 아빠 이름이가 뭔지 알아?
어. 뭐야?
이름이가 웬트워스빌이야.
When was when
웬트워스 아니 웬트워스빌 아니고 원래 기차가 웬 아니 웬트워스빌 웬트워스 웬트워스빌 웬트워스빌.
when was when was Bill? 어, when when was Bill? 그래 그래. 거기 가서 그럼 수영하자 오늘.
어, 어.
어?
근데 엄마가 우리 수영복 안 가져왔으면?
안 갖고 왔으면 거기서 하나 사지 뭐.
왜 사?
응?
왜 사?
없으면 하나 사야지 뭐. 오케이? 그때 잊어버렸잖아. 기억나?
뭐?
그때 수영복 잊어버렸잖아. 아빠 거랑 너 거랑 같이 아빠가 말려놓는다고 하다가 수영복 잊어먹고 안 갖고 왔잖아. 그래서 수영복 못 찾았잖아. 기억나지?
어.
어.
근데 수영복 근데 어딨어?
수영복, 그 수영복?
어.
수영복 없어졌대. 오, 여기 있다.
아빠 이제 나가 나랑 아빠는 이제 수영복 이제 없어?
있어. 그래도 또 있어.
그럼 근데 어딨어?
엄마가 챙겨갔거나,
저거 걔는 바지 있는 것만?
어, 바지 있는 거.
근데 난 티셔츠 입은 것만 사고 싶은데?
찢을 수 없는 거 찢을 수 없고, 그 형아들처럼 바지만 입어도 돼.
아니 난 티셔츠 입은 거 사고 싶어.
어, 그래. 아빠도, 아빠도, 어, 티, 티, 우와, 사람 많다, 저거.
아빠 왜? 아빠 이거 근데 우리 거는 사람 많이 없더라.
어.
얘는 one, two, four people. Yeah, 근데 three people 있어. 음.
예. 자, 우리 이제 거기 도착해서 또 봐요. Bye.
Okay, bye.
Bye.